안녕하세요. 저는 왓섭 대표 김준태입니다. 구독 서비스들을 관리해주는 플랫폼이고요. 저희 통해서 자기가 쓰고 있는 서비스를 자동으로 찾기도 하고 동시에 이제 쉽게 해지하기도 하고 저희가 또 추천해드리면 어 이거 필요하다 싶으면 결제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어, 저희 차별점이라 하면 역시 데이터 분석 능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이거는 그냥 단순한 예시인데 우리 핀테크 하면 떠오르는 그 토 무슨 회사가 있어요. 근데 그 회사가 구독 서비스를 찾아줍니다. 근데 그 회사는 열세 개를 찾는데 저희는 천사백 개 정도 찾습니다. 이게 다 그런 데이터 분석 역량의 기반 때문에 나은 방법으로 잘 찾는 것 중에 하나라 생각이 듭니다. 저희의 수상 비결은 그 끈기와 노력, 그다음에 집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데이터 산업을 할 때 데이터 분석은 꼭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이걸 어디에 쓸 거지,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에 대한 부분을 잊지 말고 작업을 꾸준히 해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다 할 수 있지만 저희가 조금 더 빠르게 잘했던 부분은 그 끈기와 노력과 집념을 갖고 이걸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의 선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번에 이제는 연말에 저희 팀원들끼리 모여서 이제 일 년을 어떻게 보냈고 우리는 어떤 것들을 했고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그 정산하는, 결산하는 회의를 할 때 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다음에 뭐 상품들을 사고 선물해 주는 걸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예, 감히 제가 평가할 수 없는데 일단 뭐 감사하다라는 <laughs> 말씀밖에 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데이터스타즈 화이팅!